Zombie Apocalypse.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자, 라곰 강화 멸망전. 라곰 스케줄은 단 한 번도 망한 적이 없습니다. 진짜 라곰 스케줄은 진짜 이상할 정도로 망하질 않아요. 오늘도 과연 구단가치 육천이백십팔억, 팀 오버롤 백이십오짜리, 아직도 체력 회복 없는 우리 라곰. 야, 씨, 그냥 각성하지 말고 차라리 십 강 덱만 만들어놓지. 마무리만 십 강 해놓고 각성하지 말고 빨리 십 강부터 좀 만들어놓지. 참고로 유-, 니퍼트 유희관 제가 만들어줬고요. 또 누가 내가 또 뭐 만들어줬지? 이해철 십 강도 제가 만들어줬었고, 정재훈 십삼 강 내가 만들어줬던가? 어, 정재훈 십삼 강도 내가 만들어줬구나. 아무튼 아, 타자지. 아! 여기 엔씨소프트의 리니지 형님이 어디? 린드블럼 멸망전 갑니다. 야, 삼 일 보호해 마라. 라곰 삼 일 보호해? 아, 라곰 스케줄은 망하질 않아. 자, 여러분, 지금 렌, 린드블럼 이게 지금 재료가 삼십 장이었거든요. 재료가 삼십 장이 넘어요. 이거를 내가, 야, 이거 내 스타일대로 간다. 일카박치기 안하고 내 스타일대로 간다. 팔 호 쿠폰 없냐? 지금 이거 라곰이가 이거 십 강 붙이면,
레알 여세상님 동부두. 예상하는데 칠 강은 그냥 갈 듯.
아! 야, 팔 호 이거 써도 돼? 팔 호 써도 돼? <laughs> 팔 호 써도 돼? 이거 하나 쓴다. 오케이. 오케이. 쓴다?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하래. 쓸 데도 없대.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괜히, 지금 흐름 좋으니까 오늘 강화 흐름 되게 좋거든? 어! 잠깐만. 아, 그렇지. 터질 때 됐지. 터질 때 됐지. 터질 때 됐어. 자, 이럴 때 요걸로 재물 삼아 들어가는 거죠. 자, 일단 오카 하나 만들어놔야죠. 그렇죠. 일단 오카 하나 만들어놨어요. 자, 일단 십 카만 뭘 어떻게 하든 나는 십 카만 만들면 되는 거야. 십 카만 만들면 일단 난 삼백 개 미션이 있는 거니까. 오케이. 라곰 스케줄은 망한 적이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좋아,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가자, 가자. 그렇지. 한번 터질 때 됐다. 알았다. 내가, 내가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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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엔 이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뭘 알았냐고요? 그냥 깝친 거예요. <laughs> 그냥 깝친 거예요. 이거 왜 보호하냐고요? 이거 각성 강화할 때 쓸 거래요. 아, 응, 안 붙어.
네알저세상님 돈길이. 나곰님 돈마블이랑 계약한 지.
야, 잠깐만. 야, 너 팔 강은 무조건 가야 돼. 잠깐만, 짜증나게 하지 마. 그렇지. 이걸로 붙이자. 괜찮아. 괜찮아. 야, 여러분, 아직 칠 강 시도는 몇 번 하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자꾸 물타기 하지 마세요. 쫄리니까. <laughs> 쫄리니까 물타기 하지 마세요. <laughs> 이게 칠 강을 한번 안 가기 시작하면 진짜 안 가지더라고. 가자. 자, 십 길이 갑시다. 십 길이. 십 길이 갑니다. 십 길이. 아, 지금인데, 이거. 지금이다. 지금이야. 지금이다! <laughs> 잠깐만. <laughs> 야, 붙을 거야. 걱정하지 마. 그렇지. 자, 이제 쭉쭉 붙을 거야. 기다려. 크샤! 야! 가자. 자, 일단 요거 써주고요. 자, 일단 구강 완성했습니다. 야, 너 이거 구육 확강 이벤트 안 할 거지? 구육 확강 이벤트 안 할 거지? 이거 나 박을 거야. 구육 확강 이벤트 할 거야, 너 이거? 그냥 때려? 알았어. 구육 확강 이벤트는 다른 거 할 건가 봐요. 다른 거. 나이스. 가자. <laughs> 가자! 야, 마력 형님 생각난다. 자, 마력 형님 생각난다, 나 지금. 이렇게 한 번 터졌으면 됐어. 재물은, 재료는 한 번 터졌으면 됐다. 히오미를, 여러분, 히오미를 저렇게 해가지고 팔 카까지 간 다음에 구팔 강화해가지고 붙였잖아요. 갑니다. 설마, 근데 팔 강 되기 전에 붙으면 안 되는데. 아, 나 또, 내가 왠지 여기쯤에서 하나 붙을 것 같은데. 내가 또 방송 천재여가지고 또. 아, 이거 다음 장이나 다다음 장에 붙을 것 같거든, 구 일이. 그러면 너 팔 카 처분 어떡하냐. 아, 그럼 미안해지는데. 그럼 미안해지잖아. <laughs> 십 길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십 길입니다. 붙어, 이거. 빠사! <laughs> 아! 야, 붙는다 그랬잖아, 내가. 붙을 것 같다 그랬지. <laughs> 야, 야, 팔카 처리 어떻게 하냐? <laughs> 야, 이거 팔카 처리 어떻게 해. <laughs> 야, <laughs> 야, 이거, 야, 왜 상처만 남았냐, 이거? 어?
레알저세상님 동길이. 아니 미친 십길이 인사 박자마자 현실이 돼버리는.
<laughs> 미친 십길이래. 야, 진짜, 야. 야, 근데 팔, 야, 이거. <laughs> 내 붙을 것 같다 그랬잖아. 와.
깍두기 볶음님 동길이.
와. 야, 라곰 이거 어떡해? 아, 야, 라곰 이거 칠십억도. 와, 이게 진짜 그냥 붙을 것 같더라고, 왠지. 그냥 진짜로. 와. 진짜 라곰 카드깡은 망한 적이 없다, 진짜. 와. 안녕하십니까. 십길입니다. 우리 스탯 한번 보고 갈까요? 우리 스탯 한번 보고 가시죠. 레벨 매겨? 야, 레벨권 없다. 이거 레벨권 하나 사서 레벨 매겨도 되냐? 라곰? 장비는 박명환 걸로? 아, 박명환 지금 그냥 바로 내려? 오케이, 박명환 바로 내려버려. 오케이. 박명환 어딨어? 장비 빼버릴게. 잠깐만, 너 이건 있니? 아, 이거 없지? 와, 근데 진짜 라곰 스케줄 진짜 망한 적 진짜 한 번도 없어. 와. 진짜, 와. 대박. 일단 레벨권 좀 사올게. 와, 씨. 진짜, 진짜, 와. 근데 나도 진짜 당황스럽다, 이거. <laughs> 야, 이거 나도 당황스럽다, 진짜. 뭐야, 이거 뭐 껴야 돼? 이거 골드 에디션 끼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많어, 장비가? 아, 미션, 아, 미션 좀 더 받을걸. 아, 미션 그걸 좀 할걸. 아, 까비. 와우, 개간지, 씨. 와우. 자, 스탯 찍으러 갑니다. 아, 미션 구걸 좀 좀 할걸. 아. 장비. 자, 이거 장비는 다 착용돼 있는 상태고요. 자, 코치 효과가 십이, 사, 십오, 십이. 오케이. 자, 스킬 작업한다. 스킬 작업한다. 스킬 작업한다. 뭘로 하냐, 이거? 비기고 있, 이거 시그니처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시그니처 쓸게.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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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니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아, 아우, 씨, 너무 많이 지나갔다. <laughs> 야, 너무 많이 지나갔다, 미안. <laughs> <laughs> 아! 어, 너무 많이 지나갔는데? 미안. 한 두 번 지나간 것 같은데. 미안. 괜찮아. 그지 아니잖아. 다이아도 많은데 뭐. 그지? 자, 스킬은, 근데 일단 스킬은 없는 걸로 따질 거예요. 어차피 비기고 있을 때 컴파라서 어차피 그냥 없는 걸로 따져도 됩니다. 자, 린드블럼, 시그린드 플러스 십 강. 자, 스탯, 기본 스탯 백삼십육, 백십칠, 백이십오, 백십칠. 이게 제구 변화, 제구 변화, 구위, 구속. 자, 코치 효과, 유니폼까지.
레알 저 세상님 동길이. 다이아 마흔 개 밖에 없는 나는 저 장면을 보자마자 너무 부러움.
아, 다이아 사십 개밖에 없어요. 죄송합니다. 자, 십삼 더하면 백사십구. 스탯 맞아? 백이십이. 야, 이거, 야, 이거 제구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제구 빼가지고 변화나 구속에다 줘야 될 텐데, 이거. 어, 제구, 제구. 나중, 야, 이거, 나중에 저기로 해줄게. 이것도 여기서 삼 빼가지고 여기다가 삼 줄게, 변화에다가. 어때? 그게 괜찮겠지? 그게 괜찮을 것 같은데?
그드라 곰님 별풍선 삼백 개 동길이.
아, 라곰 또 삼백 개. 미션값 너무 고맙고. 제구. 어? 이거 여기 뺄게, 이거. 미션값 너무 고맙고. 어? 아, 여기 이십으로 해야 돼. 이거 제구 장비 여기서 삼 빼가지고 변화에다가 삼 넣었어. 오케이? 알겠지? 십삼 더하면 백사십육. 나중에 장비 작업 다시 해. 백이십오, 십육 더하면 백사십일, 십삼 더하면 백삼십. 이게, 이거 빨컨 기준에 구속 백오십 만들어 놓고, 파란 컨에 구이 백사십, 파, 파란 컨에 구이 백오십 만들 거지. 파, 파란 컨 백삼십구니까, 이거 빨컨에, 아니야, 이거, 빨컨에, 빨컨에 백오십일이고. 야, 이것도, 야, 제구는 일단 안 줘도 되겠다. 제구는. 제구는 그냥 노란 컨에, 노란 컨에, 노란 컨에, 노란, 노컨, 노컨에, 노컨에 저기로 만들자. 노컨에 백오십 만들자. 그지? 노컨에 백오십 만들고, 나머지는 빨컨 백삼십, 백삼십오니까 여기다가 이십, 여기다 십오 주고, 여기다가 십일 주고, 여기다 이 주면 돼. 근데 이십. 한번 찍어볼게. 아, 찍어보면 되지. 이십, 십일. 아, 이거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오면, 일단, 일단 구속에 십오 주고, 일단 구속에 십오 주고, 십오, 십일, 십오, 십일, 십일, 십오, 십오. 십오랑 십일이랑 공존하는 게 없네. 일단 그냥 이거 맞게 내가 찍을게. 이십, 십일, 구속에다, 아니, 구속, 구속 맞추려고 하는 거야. 구속 백오십 맞추려고 하는 거야. 십오, 십일, 이, 두, 일단 여기 제구는 하나도 안 주고, 변화에 일단 만땅 찍어주고, 제구에다 두 개 주고, 그 다음에 체력에다가 좀 찍어주고, 정신회복. 됐다. 됐지? 십오. 자, 이거 노란 컨에 백오십, 노컨에 백오십, 그 다음에 여기 빨컨에 백사십오, 그 다음에 파란 컨에 백오십, 그 다음에 빨간 컨에 백오십. 이렇게 나온다.
괜찮나? 라고? 이 정도? 이게 빨컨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빨컨의 스탯 이렇게 나와. 됐어? 이렇게 가? 정신회복에 하나씩 찍은 거 좀 아쉽긴 한데, 어, 이렇게 갈게. 오케이. 팀 오버롤 봐서. 확실히 배포가 근데 오버롤이 높긴 높다. 나중에 이거 저기 해야 돼. 장비 여기 재고에 있는 거 빼가지고 변화구에다 줘야 된다. 이거 변화구에다 삼 줘야 돼. 변화구에다 삼. 이 줘도 되고 삼 줘도 되고. 변화구 해줘. 아무튼 이거. 오케이. 됐다. 이 정도면 뭐. 어, 근데 기가 막히네. 씨. 야, 이거 귀속 어떡하냐. 아무튼 라곰 오늘 또 좋은 스케줄 맡겨줘서 고맙고 미션 값도 너무 고맙고. 와우. 근데 왜 이렇게 상처가 남은 것 같지? 왜 이렇게 상처가 남은 것 같지? <laughs> 녹화는 여기까지.